안녕하세요. 두 번째로 찾아뵙는 하늘다육이입니다. 지난번 어떠셨어요? 처음이라 너무 긴장되고 그래서 말을 좀 더듬고 부족했었는데 조금씩 나아지겠죠? 앞으로 조금씩 발전하는 모습 기대해 주시면서 오늘은 사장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대품 한번 소개해 볼게요. 자, 체른이고요. 여기 예쁜 아가들 달렸네요. 상들은 얼굴이 다 다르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레드 다이아몬드 펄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목도리처럼 아가들을 주렁주렁 달고 있습니다. 다산의 여왕이네요. 자, 이번에는 몬테레이라고 멕시코에서 수입한 걸로 알고 있어요. 자, 보시고요. 원종 프랭크 슈퍼클론. 빨간 아이 너무 멋있죠? 얘는 꼭 숟가락 모양 같은 원종 과손. 그러면 이제 오늘 준비한 상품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첫 번째 시작할 아이는 9번 세인트 루이스 금입니다. 자, 너무 맑고 귀여운 아이죠? 오늘 작지만 층수도 많고요. 이렇게 보시면 층수도 많고 뿌리도 튼실하게 내렸으니 자리 잡으면 엄청 폭풍 성장할 수 있는 아이겠습니다. 자, 사이즈는 보시면 대략 4, 5cm 정도 될 것 같아요. 가격은 3만원, 3만원에 여러분 드리겠습니다. 자, 10번은 비비안 금입니다. 자, 사이즈는 대략 3, 4cm 되는 것 같아요. 금이 보시면 금이 잘 들어있죠? 크면 클수록 우아하게 자라는 아이입니다. 3만원, 3만원입니다. 자, 11번은요. 환엽 사과 마리아 금무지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자, 금줄 보이시죠? 예전에 모주는 금이었다고 해요. 하지만 지금은 이렇게 살짝살짝 금줄만 보이고 있어서 그냥 사과마리아 금무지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엄청 물들면 예쁘게 크는 아이고요. 층수도 좋고 뿌리도 튼튼합니다. 사이즈 보시면 대략 한 8, 9cm 되는 것 같아요. 가을이 되면 빨갛게 물드는 엄청 예쁜 아이입니다. 환엽으로 자라고요.
사과마리아, 환엽 사과마리아 금모지 5만원입니다. 자, 다음은 12번입니다. 12번은 마리아 중투금 철화인데요. 보시면 잎장 사이에 이렇게 금줄이 들어가는 게 보이시죠? 하얀 거. 이게 중투금인데요. 속잎장 위에도 저 금 나오는 거 보이시죠? 자, 이게 마리아 중투금 철화가 6만원입니다. 자, 길이는 한 8cm? 8, 9cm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저렴하실 때 들어가셔서 크게 키우시면 철화는 금방 크니까 크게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12번 마리아 중투금 철화 6만원입니다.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상품은 에보니 복륜금 자구인데요. 금 너무 이쁘죠? 얘가 모지입니다. 보시면 노랗게 속잎장까지. 정말 황홀한 자태인데요. 사장님께서 하늘다육이 소개차 특가로 진행하실 건데, 자, 이 아이에서 뗀 3개의 자구입니다. 자, 커팅한 지 얼마 안 돼서 뿌리는 없어요. 보면 그래서요. 자, 특가, 초특가 5만원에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건데, 자, 5만원에 소개해 드릴 건데요. 여름이고 뿌리 내리기 어려우시잖아요. 처음 키워보시는 분들은 저희가 뿌리 내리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뿌리를 내려서 가을쯤에 보내드릴 수도 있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뿌리를 내려서 드릴게요. 가을에. 그래서 우선 구매하시고 나중에 찾아가셔도 됩니다. 자, 복륜금으로 엄청 잘 들었죠? 하는 데까지. 자, 이렇게 얘가 13번. 자, 이렇게 14번. 14번도 잘 들었고요. 제가 처음이라 이게 초점이 잘 안 맞아. 아, 됐다. 예쁘죠? 자, 잘 보시고요. 얘가 14번. 그 다음. 자, 보시면 이렇게 건강하게 자고. 얘가 복륜으로 잘 들었죠? 얘가 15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13, 14, 15, 5만원씩 해서 뿌리 내려드리도록 할게요. 필요하신 분들은 말씀해 주시고요. 자, 엄마 모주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할게요. 16번은 크리스보니 금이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3두입니다. 제가 꺼내기가 힘들어서 이렇게밖에 소개를 못 해드리는데, 자, 금 여기 송잎장 보시면 여기 금줄 보이시죠? 이렇게 금이 이렇게 있는 아이들이고, 겨울이 되면 빨갛게 물들어서 엄청 예뻐요. 자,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금이 살짝살짝 있습니다. 자, 3두, 총 3두고, 3두 사이즈는 대략 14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크리스보니 금. 자, 5만원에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크리스보니 금 5만원 3두 16번입니다. 그 다음 17번 소개하겠습니다. 17번은 연꽃마리아예요. 환엽 연꽃마리아인데요. 너무 예쁘죠? 엽성이 이렇게 보시면 진짜 환엽이고 색깔도 맑은 톤이어서 더 예쁜 것 같습니다. 아직 라인이 나오진 않았지만, 지금 자라느냐고 라인이 나오진 않았지만 라인 더 짙어지면 더 예뻐질 아이 같아요. 보시면 층수도 엄청 좋고요. 보시면 잎장도 엄청 도톰합니다. 너무 예쁘죠? 사이즈 14cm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예쁘고 사이즈 좋고 튼실한 연꽃마리아가 5만원, 5만원에 여러분한테 소개드립니다. 18번 소개해드릴게요. 18번은 창금입니다. 이렇게 보면 금이 엄청 잘 들었고요. 이렇게 보시면 층수도 이렇게 좋고 뒤쪽으로도 금이 잘 들었습니다. 이름이 없어서 창금으로 여러분께 3만원에 소개할게요. 너무 예쁘죠? 요즘 유행하시는 것처럼 집에 데려가셔서 이렇게 중간 정도 이렇게 가을에 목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쁜 창금. 사이즈는 한 7cm 정도? 7cm 정도 될 것 같아요. 창금 18번 3만원입니다. 봄마리아 금인데요. 얘가 모주입니다. 자, 봄마리아는 이름처럼 약간 터프하게 생긴 게 매력이잖아요. 보시면 조금 전에 소개해드린 모주의 자구입니다. 자, 옆에 이렇게 보시면 얘가 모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옆에 와서 보시면 이게 조금 전에 보셨던 자구의 형 누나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엄마 이렇게 지나서 우리 애기 곰마리아 금 약 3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가운데 이렇게 금줄 나오고 있고요. 3cm 정도 되는데 파격 특가로 오늘 3만원, 오늘만 3만원에 여러분께 소개할게요. 자, 이렇게 혹은 이렇게 형처럼 이렇게 이 아이는 이쪽으로 금이 더 많이 들어와 있죠. 이렇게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19번 곰마리아 금 3만원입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상품은 에보니 금입니다. 20번이고요. 사이즈는 한 7, 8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 좋고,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들은 아까 에보니 자구 빼고는 다 뿌리도 튼실해요. 보시면 너무 맑고 예쁘게 생겼죠. 사이즈 큰 에보니 금을 오늘 7만원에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금이 맑게 예쁘게 잘 들었어요. 지금 조금 어두워서 금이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자, 여름이라서 집에서 키우기가 조금 부담되시는 분들은 구매하시고 잠깐 보관해 달라고 하시면 보관도 가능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주문해 주세요. 20번 에보니금 7만원입니다. 너무 더운 날씨에 사람도 지치고 다육이들도 지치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아이들 기운 차리라고 물 너무 많이 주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우선 통풍기에 신경 많이 써주시고요. 그날그날 잘 들여다보셔야 아이들이 무르고 있는지 무르지 않는지 잘 알 수가 있답니다. 다육이들은 사랑을 주는 만큼 예쁘게 자라서 우리에게 사랑으로 보답하는 것 같습니다. 하늘다육이와 즐거운 다육생활 되시고요. 혹시 다육이 키우고 물 주는데 모르시는 게 계시면 언제라도 전화로 문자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자, 오늘도 하늘다육이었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